SBS 금토드라마 굿파트너가 오늘 22일 종영을 앞두고 있습니다. 굿파트너는 그동안 시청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아온 작품으로 치열한 법정 드라마와 두 주인공 차은경과 한유리의 열정적인 변호사 대결이 많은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번 종영을 앞두고 공개된 스틸컷은 마지막 회의 긴장감 넘치는 장면들을 예고하며 기대를 더욱 높이고 있는데요. 두 변호사의 마지막 법정 공방전이 어떤 결말을 맞이할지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지난 회차에서 차은경과 한유리는 한 사건의 상대방 변호사로 법정에서 맞붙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혼 소송을 다루는 과정에서 두 변호사는 사건의 핵심 쟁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이를 바탕으로 합의를 이끌어내며 놀라운 기지를 보여주었죠. 이러한 두 사람의 활약은 단순한 승패를 넘어 정의와 공정한 판결을 향한 변호사의 역할을 더욱 빛나게 했습니다. 종영을 앞두고 굿파트너는 다시 한번 차은경과 한유리가 법정에서 맞대결하는 장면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공개된 사진에서 두 변호사는 다시 이혼 소송 사건을 두고 대결하게 되며 이들의 옆에서는 오대규와 그의 아내 박예연이 날카로운 신경전을 벌이고 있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법정 내에 불꽃 튀는 긴장감은 한층 더 고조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함께 정우진의 굳은 표정도 눈에 띄는데 그의 가족과 관련된 사건이 어떻게 전개될지, 그리고 차은경과 한유리가 이를 어떻게 풀어나갈지가 큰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또한 법무법인 대정에 새로운 인물이 등장하며 이야기가 흥미롭게 전개됩니다. 신입 변호사 이한나가 한유리와 함께 첫 출근을 하며 법정에서의 새로운 대결이 시작될 것 같은데요. 한유리에게 처음으로 후배가 생긴 만큼 그녀가 이한나를 어떻게 가르치고 함께 성장해 나갈지도 관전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이한나는 강한 아우라를 지닌 인물로 비장한 눈빛으로 첫 등장부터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제작진은 마지막 회에 대해 차은경과 한유리가 또다시 법정에서 맞붙으며 긴장감 넘치는 대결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두 변호사의 치열한 공방 속에서 어떤 해결책을 찾아낼지 끝까지 지켜봐 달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굿파트너의 후속으로 방영될 SBS 새 금토드라마 지옥에서 온 판사는 그동안 법정물에서 볼 수 없었던 독특한 설정과 강렬한 스토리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옥에서 온 판사는 박신혜가 주연을 맡아 악마라는 파격적인 캐릭터로 시청자들을 만날 예정입니다. 박신혜가 연기하는 강빛나는 악마의 몸을 빌린 판사로 지옥 같은 현실에서 죄인을 처단하며 진정한 정의를 찾아가는 이야기를 그립니다. 박신혜는 이 작품에서 기존의 청순하고 순수한 캔디 이미지에서 벗어나 악동 같은 면모를 지닌 안티 히어로로 변신합니다. 그녀는 자신이 맡은 강빛나 캐릭터에 대해 악역 그 자체는 아니지만 악마의 특성을 가진 인물입니다. 장난기가 많고 눈치 보지 않는 캐릭터라서 연기하는 내내 시원한 카타르시스를 느꼈습니다. 라고 말하며 이번 작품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통쾌한 연기를 선사할 것임을 예고했습니다.
박신혜는 또한 전작들과 달리 이번 작품에서는 상대방을 눈물 흘리게 할 정도로 강렬한 연기를 펼쳤다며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지옥에서 온 판사는 단순한 법정물이 아니라 선과 악이 공존하는 판타지 액션 드라마입니다. 박진표 감독은 우리 드라마는 지옥이라는 세계관을 바탕으로 하며 피해자와 그 가족의 아픔에 집중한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단순히 죄인을 처벌하는 것이 아니라 피해자에게 정의를 되돌려주는 판타지가 중요한 테마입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설정은 기존의 법정물과는 다른 차별점을 보여줄 예정이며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재미를 선사할 것입니다. 박신혜와 함께 출연하는 김재영은 인간적인 형사 한다온 역을 맡아 악마와의 대립 속에서 따뜻한 인간미를 보여줄 예정입니다. 그는 극중 유일하게 악마가 아닌 인간 역할을 맡아 악마들과의 대치 장면에서 약해 보이려 노력했다고 말해 기대를 모았습니다. 김인권은 강빛나의 조력자로 등장하며 지옥에서 온 악마이자 실무관 구만도 역을 맡아 특유의 유쾌한 매력을 발산할 예정입니다. 김하영은 또 다른 조력자로서 악마 그레모리이자 아르바이트생 이아롱 역할을 맡아 박신혜와의 호흡을 맞추게 됩니다. 지옥에서 온 판사는 SBS의 최고 시청률을 기록한 굿파트너의 후속작으로 전작의 성공을 이어갈 수 있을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박신혜는 전작의 인기가 부담되지 않는다면 거짓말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 좋은 기운을 이어받아 시청자들에게 재미있는 작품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말하며 새로운 도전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굿파트너의 마지막과 함께 찾아올 지옥에서 온 판사가 시청자들에게 어떤 반응을 얻을지 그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샤샤TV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